안녕하세요. 시편을 읽어주는 남자, 이 시간에는 시편 112편부터 115편까지 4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2편 지혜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 시편 1편이 좀 오버랩 되는 것 같아요. 자, 1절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말이죠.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2절부터 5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럼 베풀어질 축복이 뭐냐? 이제 9절까지 쫙 나옵니다. 자, 그의 후손이 강성해지고 또 부와 재물이 있고 하나님의 의를 살아낼 것이며 또 어둠 속에서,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 빛을 경험하는 거죠. 또 고난 속에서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움, 그러니까 고난의 시기에 그런 인격과 미덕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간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고난의 시기에 과격해질 수 있고 또 내 인격의 어떤 흠이 이렇게 이제 드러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격과 미덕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은혜를 베풀며 꾸는 자가 아니라 이제 꾸어주는 자가 됩니다. 자, 6절부터 9절에 보니까 견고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히 기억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 대한 확신으로 흉한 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견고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떤 주변에 소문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거죠. 또 대적들로부터 결국 승리할 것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의 능력과 위엄이 영광을 얻을 것이요. 예. 10절에 악인이 이 모든 것을 보고 이를 갈며 결국 소멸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특별히 이제 9절. 예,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자, 이 말씀을 고린도후서 9장 9절에서 바울 사도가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뭐냐면은, 그럼 바울이 가난한 자들을 위한 이제 모금을 언급하면서 그런 경건한 자들의 어떤 관대함, 또 넉넉함, 이것을 이제 호소할 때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자, 113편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113편부터 118편까지는 하나의 모음집입니다. 할렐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유월절 절기 때 불렀던 그런 노래이면서 시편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특별히 이제 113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복음성가죠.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 받으리. 예, 그 찬양의 이제 가사가 여기 나오는 거죠. 자, 영광스럽고 초월적인 그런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의 삶에 관여하시는 그것을 이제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회적인 약자들, 궁핍한 자들, 또 자녀가 없는 여자들, 그들의 이제 사회적 약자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러니까 초월에 계시는 분이신데 이 땅에 찾아오셔서 낮아지셔서 그들의 형편을 돌보시고 필요를 채워주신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자, 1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자, 2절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예, 예배는 끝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자, 3절에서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러니까 특정한 곳이 아니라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자, 4절부터 6절, 하나님과 비길 수 있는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나라보다 하늘보다 높으신 바로 초월에 계시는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창조주이시지만 자신을 낮추셔서 창조물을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을 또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이제 낮아지셔갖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런 사건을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이런 높으신 하나님께서 그런 낮은 자들을 도우신다 그랬는데, 특별히 이제 7절부터 9절에 보니까 그 약한 자들, 사회적 약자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주의 초월적인 존재가 이제 자신을 낮추시는 방식을 부각시키고 있는 거죠. 자, 가난한 자, 또 궁핍한 자를 도우러 오신다. 그러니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러 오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제 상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들을 세워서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신다. 그러니까 나중된 자가 첫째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데 그런 게 오버랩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불임 여성들에게 태를 열어주셔서 자녀를 주시는 거죠. 자, 성경에 보면 그런 여인들이 많이 나옵니다. 사라, 리브가, 또 라헬, 또 한나, 수넴 여인, 또 엘리사벳, 이제 세례 요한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런 여인들을 하나님께서 태를 여셔서 또 수치를 당하지 않고, 또 심지어 한나 같은 경우는 너무 죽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애가 없는 거에 대해서 고통스러워했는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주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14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이제 113편부터 118편까지의 그런 모음집 중에 하나입니다. 자, 특별히 이제 유월절 식사 전에 이제 불렸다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애굽에 대한 승리, 또 광야에서의 다양한 필요의 공급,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감을 찬양하는 그런 시가 바로 114편, 짧은 시지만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자, 1절부터 2절에 보니까 애굽에서의 해방, 또 가나안 땅의 입성을 그리고 있는 거죠. 자, 3절부터 6절, 홍해바다와 요단강을 육지처럼 건넌 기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 약속의 땅에는 그런 순양과 어린 양들이 이제 뛰놀고 있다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죠. 자, 특별히 5절과 6절에서 왜 바다와 강이 도망가느냐, 왜 산들과 작은 산들이 뛰노느냐, 의인화해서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 그 해답이 뭡니까? 바로 7절, 8절입니다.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왜 바다와 강이 도망가고 왜 산들과 작은 산들이 뛰놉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온 우주의 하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떨게 되는 거죠. 자, 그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공급해 주실 것에 대해서 이제 또 이야기해 줍니다. 아마 출애굽기 17장과 또 민수기 21장을 민수기 20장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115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찬양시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러니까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과 이방의 무가치한 그런 우상들을 서로 이제 대조하면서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는 존재다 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1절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소서. 자, 2절부터 8절 우상과 대비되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죠. 문 나라들이 이렇게 조롱합니다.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무슨 말이에요? 형상이 없는 그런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이 얼마나 그냥 뭐 우스꽝스럽냐? 이제 이런 질문이죠. 또 이런 조롱입니다. 자, 우상들은 입과 눈과 귀와 코, 손과 발, 목구멍이 있어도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을 수가 없고, 손이 있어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이제 우상입니다. 자, 9절부터 11절. 근데 그에 반해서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의지하라. 왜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신다라는 거죠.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시로다. 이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12절로 13절. 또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입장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죠. 자, 14절로 15절. 너희는 하나님께 복을 받는 자로다. 또 16절로 18절. 하나님이 선물로 땅을 인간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세상 사람들이 그런 자신들처럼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처럼 눈과 코와 입과 귀 또 손과 발이 있는 신을 섬기기를 원했지만 그 모든 것을 가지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인간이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셨죠. 근데 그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결국은 그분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눈에 보이는 형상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그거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게 뭡니까? 결국 자기를 섬기는 거예요. 자기를 섬기려고 하는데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인격화해서 눈앞에 만들어 놓은 게 그게 바로 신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 자기를 섬기는 건데 신의 어떤 형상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